온다, 온다, 온다. 오.
비밀의 창고 가자, 얘들아.
오, 비밀 창고 개꿀. 지금이다. 어. 나오지 마! 제발! 오. 제발, 제발! 한 번에 성공되라. 네, 성공했다, 성공했다! <laughs>
오, 여기 나름 먹을 거 좀 많은데?
오, 길리슈트 개꿀.
얘들아, 천천히 먹어.
맛있는데?
아! 아, 뭐야?
뭐야, 뭐야? 누가 뭐 던졌는데?
어떤 미친 애가 빙 터졌어.
아, 이거 뭐야? 누가 또 우리 괴롭히는데?
에, 살려줘. 일단 여기 나가야 돼. 어, 뭐야? 이게 왜 여기 내려와? 갇혔어, 십탱! 살려줘!
아이, 조졌네, 이거.
어떤 미친 애가 신호탄 여기다 던져.
아, 좀 어떻게 해봐.
왜?
오! <laughs> 아, 빙 제대로 맞았어, 십탱.
어, 나 피 감고 있는데?
아, 이건 어쩔 수 없다. 으.